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피아 게임도 할 거지만 오랜만에 스케치 퀴즈라고 아시나요? 이제 그림 그려서 그냥 맞추는 게임인데 이거 한번 하고 싶어서 들어왔습니다. 여기에요, 여기. 498번. 아, 사람이 너무 없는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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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Hi. 자, 맞춰볼까? 그냥 그리는 거 맞추면 돼요. X. 알파벳, 알파벳, 다리, 문어, 춤, 댄스, 무엇? 틀리다, 거짓, 패배, 사망, 공격, 위선, 퇴마. 뭐냐고! 도대체 뭘 그리는 거냐고! 정진하라고. 지우개? 지우기, 삭제, delete, 김밥, 구운 김. 오, 뭐지? 이걸 어떻게 맞춰? 피카소. 뭐야? 뭐야, 얘. 이게 뭘 그리는 거야? 천재? 낙서. <laughs> 좀 맞지? 님? 도구? 도구? 자, 저런 신발, 장화, 구두, 구두약, 한약, 호치, 후추, 하츠, 화채, 홍차. <laughs> 아니, 애들 그림 상태가 영 이상한데? 희청? 하청? 하청? 포인트? 핵심? 핵점? 한철? 아니, 초성만 하고, 뭐 좀 힌트를 달라고, 그림을 그리라고! 그리라고. 혼청. 저게 끝이냐고!
하체, 후추, 한치? 어, 아, 정말, 화치, 화충? 뭐야? 회충이 뭐야? 아, 회충. 뭐, 벌레 이런 건가? 오, 장화, 신발, 발, 발 마사지, 훈민정음, 돼지, 기도, 절, 우비, 날씨. 이건 뭐냐고! 어, 살려줘. 어, 에너지파. 사갓? 선비? 어, 비? 이전비? 가, 기우제. 아, 기우제. 해고? 음, 일단, 환한? 이렇게 억울한 척. <laughs> 넌, 뭐뭐야. 얘는 상사. 이 정도 했으면 맞추겠지? 어, 자, 태양을 이렇게 그려주고, 어, 그, 이 정도 했으면은 맞추겠지. 이걸 못 맞춘다고? <laughs> 해, 해, 고, 이걸 못 맞춘다고? 맞춰야지. 하이? 그래, 해고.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걸 왜 못 맞추는 거냐고. 절, 기기, 망토, 슈퍼맨. 슈퍼맨이 아니라고? 초사이언, 영웅. 아! 그래, 초사이언일 리가 없어. 지금 이 시국에 일본 그런 걸 할 리가 없지. 아, 영웅이구나. 그렇구만. 바나나, 가지, 냄비, 자선 냄비, 전자레인지, 부대, 부대찌개, 추어탕, 제육덮밥. 아! 안 돼! 덮밥! 아! 맞춰버렸다고. 제육덮밥을 했는데 이걸 내가 맞추네. 뭐 이런 게임입니다. 입김, 입냄새, 노래, 퉁퉁, 퉁퉁이 노래 공격. 무엇이지? 이제, 뭐야? 아메바. 아, 애들 정말 그림 실력이 나랑 동급인걸? <clears throat> 커. 화투. 냄비. 뭐야? 가마솥? 가마솥? 가마솥. 감자튀김. 튀김. 감자. 맥도날드. 아, 이게 맥도날드라고? 감자튀김이 아니라? <laughs> 겁나 웃기네. 이게 맥도날드라고? 와, 역시 등장 밑이 어둡다더니 바로 맥도날드를 안 떠올리고 감자튀김으로 한번 꼬아서 생각하는 사람들 클라스. 정말 생각하는 건 다 똑같아. 남들이라고 다른 생각을 하는 게 아니야. 다음은 무엇이냐? 외계인. 외계인.
뭐야? 오, 훈남, 덕수형님, 거울, 자신, 살인마, 용의자, 대머리, 모공. <laughs> 덕수형님? 외계인? 소인, 대두, 머리, 큰 바위 얼굴? 뭐냐고! 애기, 영웅. 뭐냐고! 강낭콩? 아닌데? 이걸 보고 어떻게 알아? 도대체 뭘 뜻하고자 하는 거지? 포인트가 저 날개인가? 여왕개미? 아니겠지 설마. 그럼 장애인? 돌연변이? 아니 너라면 이걸 맞출 수 있겠냐고! 이걸 초성조! 시간 없어. 아니 뭐냐고 이게! 저게 어떻게 당일치기야? 저게 어떻게 당일치기냐고. <laughs> 정말 이해할 수 없군. 아, 커피, 혓바닥, 오공, 원숭이, 손오공. 오! 무에타이? 무에타이 하면은 자, 이렇게 딱 하고 탁, 탁. 여기에 그리고 헤어밴드 이렇게 딱 써주고 이렇게 니킥하는 자세. 이건 완벽하다. 무술. 자, 이 다리를 이렇게 딱 올리고 턱주가리를 <laughs> <laughs> 아, 이거 줘야겠다. <laughs> 대리운전. 아, 이걸 몰라? 무술. 이거는 만약에 여기에 내가 있었다면은 무조건 맞췄지. 그냥 누가 봐도 무에타이잖아. <laughs> 운전하는 중이래. <laughs> 아, 아, 재밌네. 아, 겁나 웃겨. 어, 뭐야, 이거는. 파전? 후라이. 후라이네. 아니네? 뭐지? 후라이가 아니면 뭘까? 이 녀석들 다 정신 상태가 이상해. 내가 제일 멀쩡해. 이상해. 가. 뭐야? 개욱 동영기? 어, 광운기. 어, 어, 뭐지? 가야금. 아, 아, 가야금. 네. 이게 어떻게 가야금이냐고. 처가집. 하! 네. 제가 그 사람. <laughs> 안녕하세요. 와, 여기서 마피아 하는 사람을 만난다고? 가자리, 야바리, 원, 하나, 동그라미. 감사리. 와, 여기서 마피아 하는 사람은. 일두, 고마워요. 하나두, 야나두? 야나두. 1, 하나, 원포, 원포 원, 원포 올, 백. 어? 뭐지? 세종대왕. 이순신. 이순신 아니야? 율곡, 머리밀자, 대머리, 삭발, 월, 원룸. 아! 원두막. 아, 머리 두. 아, 그래, 인정한다. 네잎 클로버? 나비, 초원, 벌레, 잠자리. 뭐지? 어, 징그러. 아, 나방이라니. 나방이구나. 인정한다. 가자리. <laughs> 여기서 마피아 하는 분을 만날 줄이야. 정말 신기하군요. 대머리, 호박, 곶감. 하! 곶감이지. 헤헤. 딱 봐도 곶감이었다고. <laughs> 아, 어, 뭐야, 빨리 그리라고. 점. 점? 뭐지? 홍일점? 아, 나갔구나. 박사? 박사. 여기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플라스크를 딱 그려주고, 그리고 땡글뱅이. 아, 잠깐만. 오, 좀 따라오고 있어. 땡글뱅이 안경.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박사니까 연구를 한다, 이런 거죠. 뭔가 이거 밥솥, 백수 이런 거 같겠지만 그런 게 아닙니다. 박사입니다. 정말 그림 기똥차게 잘 그리죠? 얘 이걸 모르냐고. 어, 가운을 그려볼까? 가운, 가운. 비읍시읍 뭐 모르냐고. 병신 이런 거 말고. 안 되겠다. 그렇지! 그치, 박사지. 박사야, 박사.
건조? 건조기. 헤어 드라이기. 헤어 드라이기. 빨래, 건조. 세탁망? 건조대? 아닌데? 피부? 건, 건성? 어, 뭐야. 더 그려봐. 더 그려줘. 힌트 줘. 건조. 오! 오! 답이 건조였구나. <laughs> 아, 답이 건조였구나. 어, 세상에. 식빵! 어, 아니네. 뭐지? 아, 아, 그래. 저거는 버스 일반 했어. 인정한다. <laughs> 재밌. 점. 환공포증. 환공포증. 요람, 요람? 아, 요람이 뭔지 모르시는구나. 아하하하하하. 이렇게 스케치 퀴즈 해봤습니다. 튀고요. 자, 오늘은 스케치 퀴즈 해봤는데, 뭐, 나름 오랜만에 재밌게 했습니다. 자, 다음은 마피아 영상으로 올게요.